샬롬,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입니다. ויצו יהוה אלוהים על האדם לאמור מכל עץ הגן אכול תאכל. 네, 한번 더 읽겠습니다. ויצו יהוה אלוהים על האדם לאמור מכל עץ הגן אכול תאכל. 어, 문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. ויצו, 자, יצו는 צוה, צ, זית, וו, 해, 어, 이 동사의 어, 피엘 형태입니다. 칼과 피엘의 구분 방법은 앞에 요드에 따깃이 점이 있으면 칼이고 없으면 피엘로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. 자, 케카르툼 있죠? 끊어서 על האדם, 아담에게 명령하셨습니다. לאמור, למד와 아, אמר, 그러니까 동사가 붙어서 올 때는 부정사 어, 형태가 됩니다. 말씀하시기를 מכל עץ הגן, 동산 나무의 모든 것들로부터 אכול תאכל, 너는 먹을 수가 있다. 먹기를 먹을 수가 있다. 이렇게 해석합니다. 칼 부정사 어, 형태와 칼 동사가 기본 형태가 올 때는 강조로 어, 이해하면 됩니다.